안녕하세요, 우쓰입니다. 오늘은 아피와 함께 어, 새로운 배드민턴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No, no, no.
아피가 항상 픽업해 주는데, 왜냐면 저랑 집이랑 되게 가까워서 제가 걸어갑니다. 집 앞으로 한 삼 분 거리 눈앞으로도 보이는, 그래서 같이 항상 운동하고 있습니다.
여기 여기 또 처음 왔는데 완전 개큼. 코트 몇 개야? 일, 이, 삼, 사, 오. 어? 아우. 지금 운동하고 있는데 여기 코트가 총 열두 개. 아마 천장도 높고, 근데 중요한 거는 너무 더워요. 진짜 더워 죽을 것 같다는 말이 여기선 좀 느껴집니다. 너무 덥습니다. 진짜 한 게임도 조금 쉬운 상대랑 해서 걸어 다녔는데도 땀이 흐릅니다, 진짜. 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사 달러 주고 조금 달달한 음료수 게토레이를 사 먹고. My friends. 여튼 아, 운동 끝나고 오겠습니다. 여기에 위치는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It's like fucking three hundred meters. And he's like his back hurts.
운동 끝나고 집에 가는 중.
From the bushfire.
힘들다.
Because you know all the wind blows this way?
Yeah, yeah, that's why.
아, 집에 왔습니다. 지금은 한 시. 운동 끝나고 마라탕 먹고 집에 왔습니다. 운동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정신이 너무 없어서 못 찍겠습니다. 계속 로테이션 돌아야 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영어를 쓰려니까 정신이 너무 없습니다. 정, 어, 영어를 쓰려니까. 아, 못해, 못하는데 집중을 해야 되니까 진짜 미칠 것 같은 겁니다. 여튼 어, 잘 자고 여러분들 나중에 올게요. 또 내일 봐요.